70세 이후 당신의 건강은 달라질 수 있습니다. 여러분 안녕하세요. 실버TV 헬스앤드라이프입니다. 오늘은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실 70세 이후의 건강관리법에 대해 이야기해 보려고 합니다. 혹시 이런 생각 해보신 적 있나요? 70세가 넘으면 누구나 자연스럽게 늙고 건강이 나빠지는 게 아닐까? 노화는 피할 수 없는 운명이지 않나? 사실 70세가 노화의 갈림길이라는 말이 있습니다. 이 시기에 어떤 선택을 하느냐에 따라 80대, 90대에도 건강하고 활기찬 삶을 살 수 있을지가 결정된다고 하는데요. 이것은 단순한 이론이 아닙니다. 실제 연구에서도 건강한 70대의 생활 습관이 평균 10년 이상의 건강 수명을 연장할 수 있다는 결과가 나왔죠. 그렇다면 어떤 생활 습관이 건강한 노화를 가능하게 할까요? 오늘 영상에서는 70대부터 실천해야 할 필수 생활 습관을 알려드리겠습니다. 건강한 미래를 위한 중요한 이야기입니다. 끝까지 함께 해주세요. 건강 수명과 평균 수명은 다른 개념이다. 통계적으로 평균 수명은 점차 늘어나고 있지만 건강 수명은 상대적으로 짧습니다. 70대를 건강하게 보내지 못하면 간병인이 필요한 노후를 보낼 가능성이 큽니다. 건강 수명을 늘리려면 지금부터라도 규칙적인 생활 습관을 만들어야 합니다. 제일 간단하면서 효과적인 습관으로는 무리하지 않고 하루 30분 이상 꾸준히 걷기입니다. 식단을 균형 있게 조절하고 단백질과 신선한 채소를 충분히 섭취하는 것도 중요합니다. 70대에는 은퇴하면 안 된다. 퇴직 후 바로 아무것도 하지 않으면 단번에 늙습니다. 계속해서 사회적 활동을 유지해야 하는데 봉사, 취미, 아파트 관리 모임 등의 활동도 좋습니다. 현역 의식을 유지하는 것이 매우 중요합니다. 취미 모임, 봉사활동, 아파트 관리 모임 등으로 사회적 활동을 지속하세요. 일을 계속하거나 새로운 도전에 나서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지식과 경험을 활용해 강의하는 것도 활력을 줄 수 있습니다. 운동과 뇌활동을 지속하라. 운동 부족과 뇌활동 부족이 노화를 가속화합니다. 고령자라도 적극적으로 몸을 움직이고 새로운 것을 배우는 것이 중요합니다. 침대에 누워있는 시간이 길어질수록 신체 기능과 인지 기능이 빠르게 저하됩니다. 가벼운 근력 운동, 걷기, 스트레칭을 생활화하세요. 책 읽기, 퍼즐 맞추기, 새로운 언어 배우기 등으로 뇌를 끊임없이 자극하세요. 손을 많이 사용하는 취미인 뜨개질, 그림 그리기, 악기 연주를 시작해보세요.
전두엽의 노화를 막아야 한다. 전두엽이 활성화되지 않으면 의욕이 떨어지고 점점 외출과 활동이 귀찮아집니다. 매일 단조로운 생활을 반복하면 뇌 기능이 급격히 저하됩니다. 새로운 장소 가기, 요리해보기, 다양한 사람들과 교류하기 등의 활동이 중요합니다. 매주 한 번은 새로운 곳을 방문하는 습관을 들이세요. 직접 요리를 해보면서 새로운 레시피를 도전해보세요. 평소 다니던 길이 아니라 다른 길로 산책하거나 새로운 가게를 찾아보세요. 아웃풋 중심의 활동이 필요하다. 단순히 정보를 얻는 것이 아니라 의견을 정리해서 표현하는 활동이 필요합니다. 대화, SNS, 글쓰기, 강연, 모임 참여 등을 통해 전두엽을 활성화할 수 있습니다. 블로그를 운영하거나 SNS에 자신의 생각을 기록해보세요. 독서 후 감상문을 쓰거나 친구들과 토론하는 시간을 가져보세요. 일기를 쓰는 것도 좋고 가족에게 하루 동안 있었던 일을 이야기하는 습관을 가져보세요. 부부 둘만의 관계에 갇히지 말아야 한다. 부부 단둘이만 생활하면 배우자가 먼저 사망했을 때 사회적 고립이 심화될 수 있습니다. 다양한 인간관계를 유지해야 사별 후에도 건강한 생활이 가능합니다. 함께하는 취미 모임을 만들어 부부 외의 인간관계도 지속하세요. 가족뿐만 아니라 친구, 지역사회와의 연결을 유지하세요. 자원봉사 활동 등을 통해 사회적 관계를 확장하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다른 사람을 돕는 것이 노후를 행복하게 만든다. 자원봉사, 이웃돕기 등 남을 위한 행동이 결국 자기 자신을 행복하게 합니다. 좋은 인간관계를 유지하고 주변 사람들에게 정서적, 사회적 지지를 받는 것이 중요합니다. 소소한 도움을 주고받는 관계를 형성하세요. 동네 활동이나 작은 봉사활동을 하며 사람들과 교류하세요. 다른 사람을 도우면서 삶의 의미와 활력을 찾을 수 있습니다. 70대를 어떻게 보내느냐가 80대 이후를 결정한다. 70대는 신체적, 정신적 건강을 유지할 수 있는 마지막 기회이며 이 시기를 어떻게 보내느냐에 따라 남은 생이 결정됩니다. 단순히 오래 사는 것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어떻게 건강하게 살 것인가를 고민해야 합니다. 완벽주의보다는 유연한 태도를 가지며 변화를 자연스럽게 받아들이는 것이 건강한 노화의 핵심 요소 중 하나입니다. 고립은 신체와 정신 건강 모두를 해치는 가장 큰 요인 중 하나이므로 가까운 가족, 친구뿐만 아니라 지역 사회와 지속적인 관계를 유지해야 합니다. 70대 이후에도 배움을 지속하고 새로운 것을 시도하는 것이 뇌 건강에 긍정적인 영향을 줍니다. 과거의 성취나 실패에 연연하지 말고 지금 이 순간을 즐기면서 살기 위한 방법을 고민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또한 신체 건강을 유지하기 위해 하루 30분 이상의 가벼운 운동을 실천하고 사회적 교류를 늘리는 것이 필수적입니다.
자신이 할 수 있는 작은 노력이라도 꾸준히 지속하는 것이 건강한 노화의 핵심입니다. 결국 가장 중요한 것은 끊임없이 움직이고 배우고 사람들과의 관계를 유지하는 것입니다. 이 작은 실천들이 모여 건강하고 활기찬 노년을 만들어줍니다. 여러분의 70대 이후는 어떤 모습일까요? 지금부터 오늘 배운 내용을 바탕으로 건강한 미래를 위한 준비를 시작하세요.